하나은행이죠. 하나원큐 어플이 네, 설치되어 있는 분들이고요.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 어제부터 했는데 어제는 마감됐고 오늘 마감되면 끝인데 햄버거, 메가커피, 저는 뭐 막대사탕이 됐고요. 이 이벤트죠. 뭐 응모 완료하면 그 끝나는 거고요. 이십이일, 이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했고, 어, 깡이 나오면은 뭐 공유를 하면 한 번 더 기회가 있는데 웬만해서는 깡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<laughs> 깡도 나오나 보네요. 네. 저는 역시나 추파춥스가 됐죠. 구독자분에는 뭐 커피가 되고 햄버거도 됐다는 분도 있는데, 음, 공유를 많이 하면은 황금 머니 드림 백 개를 내 세 명을 준다고 합니다. 삼 단 안에 들려면 천 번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네, 불가능하겠죠. 네, 그냥 재미로 네, 참여하는 걸로 네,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링크는 네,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